봐봐. 오른쪽 그림의 입체 도형은 부피가 48AB인 큰 직육면체가 있고, 자, 여기까지 읽었을 때 우리 밑에가 더 크잖아. 그치? 자, 밑에 있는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해준 밑면 3, 4, 12A 이거에다가 높이 뭔지 몰라. 자, 요렇게 곱한 거가 48AB가 되는구나 까지를 알 수가 있어. 자, 그래서 양변을 A로 나눠보고 12로도 나눠보면 4B가 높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. 선생님이 여기다가 4B라고 한번 적어볼게. 자, 그리고 이거 두 개를 합하고 난 부피가 16A제곱 플러스 40AB래. 자, 그러면 16A제곱 플러스 40AB. 거기에서 큰 부피인 48AB를 한번 빼볼게. 자, 그러면 작은 직육면체의 부피는 16A제곱 마이너스 8AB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자, 그럼 작은 직육면체의 부피를 알았으니까, 자, 얘는 밑면적 2A 곱하기 4 곱하기 높이 뭔지 몰라. 자, 이거 네모라고 놨으니까 밑에를 위에는 세모라고 한번 놔볼게. 자, 그렇게까지 곱해준 거가 16a제곱 마이너스 8ab가 되겠구나. 자, 여기 밑면적 곱하기 높이 그렇게 쓴 거야. 자, 그거가 이렇게 된다고. 자, 그러면 양변을 8a로 나눠볼까? 해서 세모는, 자, 얘랑 얘랑 얘를 8a로 각각 나눈다고 생각해보면 얘는 약분이 되고 얘는 2a가 될 거야. 쟤는 마이너스 b가 되겠구나. 아, 그래서 얘는 2a 마이너스 b가 요 위에가 되겠지? 여기가 2a 마이너스 b가 될 거야. 아, 그래서 높이 h는, 자, 밑에인 4b하고 위에 높이인 2a 마이너스 b까지 더해서 2a 플러스 3b가 되겠구나. 그치? 그래서 높이는 2a 플러스 3b가 정답일 거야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?